이 아침 묵상의 말씀은 민수기 삼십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네, 오늘 본문의 내용의 이야기는 하나님 앞에 서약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서약을 했다면 그 모든 것을 지키라는 것을 여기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서약을 지키라고 하는 내면의 이야기 가운데에는 서약을 감정으로 하지 말고 잘 판단하여 책임감을 갖고 행하라고 하는 그런 뜻을 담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감정으로 행하여서 지키지 못한다면 하나님을 기만하는 죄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서약을 하지 아니하면 죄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서약을 하고 지키지 못하면 죄가 된다라는 것을 오늘 이 성경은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그 서약의 이야기가 나올 때 지난날 한국교회 모습 가운데에서 부흥회의 폐단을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성도들에게 은혜를 끼친다라는 그 말씀에 충만한 자리 가운데 임하게 될 때에 그때 강사들은 보편적으로 다 서약을 하게 됩니다. 건축 헌금의 그 서약을 하게 합니다. 은혜를 받았다면 하나님 앞에 이제 결단하고 무엇인가 행해야 되지 않겠느냐고. 모든 회중 앞에서 회중이 다 보는 가운데 거기에서 건축 헌금을 작정하거나 서약을 하게 합니다. 만약에 이런 자리 가운데에서 서약을 행하지 아니하면 믿음 없는 사람이 되어버리게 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때 결단하고 작정을 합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자기가 서약한 모든 것들을 지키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은 교회를 떠나는 것이 아니라 신앙을 떠나버리는 그러한 결과를 낳았던 것을 우리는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그릇된 모습들이 바로 오늘 한국교회를 무너지게 하는 병폐였다라는 것을, 여기에는 목회자들의 무한한 책임이 있다라는 것을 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제 뜻은 서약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은혜를 받았으면 누구의 강요 때문에가 아니라 자기 스스로 얼마든지 하나님 앞에서 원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기억할 수 있는 것은 제가 지난날 목회를 하면서 이제 삼십구 년의 그 세월을 흘러가는데 성도들이 마음속으로 기도하다가 교회를 위해서, 아니 하나님을 위해서 서약을 했던 분들이 있던 것 같습니다. 저도 모릅니다. 그런데 문득 어느 날 갑자기 목사님 하면서 삼십 년 전에 그 성도가 서약했던 헌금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저에게 보내오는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저는 그분이 서약을 했다라는 것조차 기억하지 못합니다. 아니, 서약하도록 강요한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근데 삼십 년의 그 세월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그때 가졌던 신앙의 마음 속에서 그리스도를 위해서 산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을 갖고 약속했던 것을 저도 모르는데 보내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름다운 제물이 되어서 지금도 그들이 신앙의 반석 위에 굳게 서서 하나님과 더불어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초창기 때 목회했던, 아니 부교역자로 사역했던 그 교회 속에서 부흥회로 인해서 모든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에서 작정하게 했던 사람들, 그 중에 대부분이 교회를 떠나거나 또 그 중에 또 어떤 이들은 아예 신앙을 떠나는 일이 일어났던 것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이 성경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 감정이 아닌 은혜를 받았다면 자기 자신이 스스로 분별해서 하나님 앞에 은혜의 뜨거운 그 가슴 속에서 책임을 지고 걸어갈 수 있는 길이라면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때문에 서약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감정에 이끌려서 책임도 지지 못하는 것은, 그것은 오히려 하나님을 아프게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감정으로 하지 말고 은혜를 받았으면 책임 있는 모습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위하여 자기 인생 가운데 믿음의 기념비를 세우기 위해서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 바로 이런 사람들의 서약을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으로 오늘 신앙의 길을 걸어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여러분 스스로 신앙의 시험에 들지 않는 길을 걷는 아름다운 모습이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서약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나는 서약을 원하는 것이 아니다. 은혜를 받아서 스스로 하나님을 위해서 생애의 길을 걸어간다면 모든 거 다 좋다. 누군가의 강요, 누군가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비교의식을 느끼면서 하는 행위, 이 모든 것은 나를 슬프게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 우리가 신앙의 모든 것 감정으로 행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되새기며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를 내 삶에 세우는 분별력 있는 모습 가운데 오늘 신앙의 길을 걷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는 기쁨이요 우리에게는 잊혀지지 않는 믿음의 자리를 남길 수 있는 우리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